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베이비박스를 아십니까? 지난번 다니엘 기도회 강사 중에서 우리나라 처음으로 1호 베이비박스를 설치해서 운영하신 이종락 목사님이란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자신이 베이비박스를 운영하게 된 그 과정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쓰레기 봉투에서 발견되고 또 게임에 빠져버린 부모가 아이를 방치해서 죽음에 이르게 한 뉴스들을 보면서 목사님이 이 일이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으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초로 베이비박스를 설치하게 됐는데 이 베이비박스는 아기를 키울 능력이나 형편이 되지 않는 부모가 아기를 두고 갈 수 있도록 어떤 온도와 또 공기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만든 장치입니다. 2009년에 처음으로 베이비박스를 설치한 이후 2016년까지 이 베이비박스를 통해서 살린 아이들이 949명이라고 합니다. 한 달 평균 15명. 그런데 베이비박스에 아기를 버리고 가는 엄마는 대부분 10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랑은 책임지는 것입니다. 책임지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책임져야 부모입니다. 낳는다고 부모가 아니라 책임을 져야 부모입니다. 책임져야 나라입니다. 이 땅에 태어난 생명을 책임지지 않는 나라는 나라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기업 물을 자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기업 물을 자. 기업 물을 자가 뭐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기업이라는 것은 한 가정의 땅이나 재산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 가정의 가족이나 그 가문 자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무른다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사용하잖아요. 예를 들면 물건을 샀다가 환불할 때 무른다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무른다는 것은 어떤 손해를 되찾는 행위 혹은 어떤 권리를 복원시키는 행위를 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한 가정이 처한 위기 상황에서 그 가정을 건져내고 구하여 주고 그 가정을 다시 회복시켜 주는 것을 기업을 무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기업을 물을 자라는 이 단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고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고엘. 고엘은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는데요. 원래 고엘은 이런 뜻입니다. 대신 값을 치루어 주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중에서, 우리 교회에서 많이 쓰는 말 중에서 구속하여 주다, 대신 값을 치루어 주다라는 뜻입니다. 또 친족으로 행동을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명사로 쓸 때는 친족으로 행동을 해주는 사람, 또 값을 대신 치러주는 사람, 구속자를 고엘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친척이 억울한 일을 당하면 대신 복수해 주어야 됩니다. 그게 고엘이에요. 또 친족이 가난하여서 혹시 종으로 팔리면 그를 그 몸값을 대신 지불해 주고 그를 회복시켜 주어야 됩니다. 그게 고엘입니다. 또 이 가정이 가난하여서 자기에게 물려받은 그 땅을 그냥 팔아버렸을 때 친족들은 나서서 그 땅을 대신 값을 치러주고 회복시켜 주어야 됩니다. 그게 고엘입니다. 또 고엘은 혹시 친족 중에 자녀가 없어서 대가 끊길 위기에 있는 가정이 있으면 그 미망인과 결혼하여서 그 가정이 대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고엘입니다. 이 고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명예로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고엘을 행하기를 거부하는 사람은 신발을 벗김을 받은 자라고 이름을 붙이면서 그에게는 불명예가 주어집니다. 이게 명예라 그랬습니다. 혹은 하지 않으면 불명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면 기업을 무르지 않는다고 해서, 고엘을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법으로 문제될 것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저 불명예일 뿐이라는 거예요. 체면만 깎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야, 체면이 밥 먹여주냐 라고 하면서 기업을 무르지 않는다고 해서 감옥에 가거나 벌금을 내는 것이 아니란 뜻입니다. 반대로 기업을 무르는 이 고엘을 행하다 보면 명예는 있지만 때로는 금전적인 부담과 책임을 져야 될 상황에 놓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룻이 보아스에게 당신이 기업 무를 자라고 합니다. 보아스는 고엘이 되어줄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보아스에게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그러니까 룻과, 그렇죠? 룻의 가정과 더 가까운 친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가정에 위기가 닥치면 친척들이 발벗고 나서잖아요. 여러분 가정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안 그런 가정도 있겠지만 친척들이 발벗고 나설 때 친족 중에서 가까운 친척이 있고 먼 친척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뭐 형제가 이촌이잖아요. 그럼 형제들이 먼저 나서고, 안 되면 삼촌이 나서고, 사촌, 오촌, 육촌, 칠촌, 팔촌 뭐 이렇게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기업 물을 자 중에서 자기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으면 그 사람이 먼저 그것을 해야 합니다. 자기는 순서가 그 다음이에요. 그러니까 보아스 입장에서 볼 때 자기가 굳이 나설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둘째, 룻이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보아스 입장에서 고해를 행하지 않아도 될 이유는 두 번째, 룻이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보아스의 출생의 비밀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보아스의 엄마가 누구였죠? 여리고 기생 라합이었습니다. 그는 여리고 출신, 즉 다 망해버린 나라 출신 기생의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이 어떠했을지 가히 상상이 갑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를 봐도 알지 않습니까? 단일 민족이라는 허울 때문에 외국인들을 얼마나 차별을 합니까? 뭐 외국인도 외국인 나름이겠죠. 우리보다 피부색이 조금 검거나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조금 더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나라의 사람을 우리는 참 많이 무시합니다. 외국인과 결혼한 가정의 아이들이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다문화라는 말이라 그래요. 우리는 너무 쉽게 그 사람들을 다문화라는 이름을 붙여버리죠. 그 본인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그들을 다문화라고 이야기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매우 혼란스럽고 그들은 다문화라는 말 자체를 매우 싫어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탈북자들을 우리는 새터민이라고 붙여주잖아요. 그 말도 탈북자들은 매우 싫어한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는데 우리는 여전히 그들을 새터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 김유신 장군 이야기 알죠? 김유신 장군이 말목을 벤 이야기. 김유신 이 어렸을 때, 그러니까 청년 시절에 천관이라는 기생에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막 매일 허랑방탕하게 사니까 김유신의 어머니가 매우 호되게 그 김유신을 나무랍니다. 그래서 김유신이 이제 다시는 내가 천관의 집에 가지 않겠다 결심을 하고 열심히 무예를 연마하고 학문을 연마했는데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술을 거나게 먹고 들어오고 있었는데 자기 말이 평소 옛날 습관처럼 천관의 집에 갔더라는 건 아닙니까? 그 깨어보니 천관이 집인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말에 목을 잘라버리고 안장도 버리고 뛰쳐나왔다. 뭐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이야기를 왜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었는가? 왜 천관의 집에 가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되었는가? 그것은 이제 역사적으로 이렇게 보면 김유신의 출신과 좀 이유가 상관이 있습니다. 김유신은 신라 귀족이 아니었어요. 김유신의 출생은 가야 귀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야라는 나라는 망하고 신라에 복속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가야의 귀족으로서 신라에 와서 사는 것이 매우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보기에 쟤가 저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천관이라는 그 이름을 보건대 그 여인은 아마 그 토속신에게 제사 드리는 어떤 그런 그 제사장의 무녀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살펴보면 출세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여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만명 부인이 이 김유신을 말리는 거죠. 너의 출생을 봤을 때, 그리고 그 천관의 지금의 그러한 위치를 봤을 때 너에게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다. 헤어지거라. 그랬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 보아스의 입장에서 봤을 때 룻은 결혼하기 힘든 여자예요. 여러분, 룻이 좋은 여자이고 현숙한 여자이고 이제 신앙생활을 갓 시작해서 좀 도와주고 싶은 여인인 건 확실하지만 룻은 이방인이었습니다. 모압 여자였습니다. 보아스가 보기에 룻과 자기 어머니가 이렇게 싹 겹쳐 보이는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았을까요? 보아스 입장에서 생각하면 자기 어머니가 겪었던 그 차별과 냉대, 그리고 자기가 어린 시절 겪었던 그 차별과 무시를 그 여인을 통해서 어쩌면 보아스도 보았을지도 모릅니다. 자기 어린 시절을 본 것이죠.
저도 교회를 개척할 때 제일 고민됐던 게 뭐냐면 제가 개척교회 목사 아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도 교회를 개척하고 제 어린 시절은 개척교회 목사 아들로 컸어야 됩니다. 개척교회를 하면서 제일 마음에, 하려고 할 때 제일 마음에 걸린 것은 다름이 아니라 제 아들, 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겪었던 그러한 경제적인 가난과 또 불안한 주거. 저는 저희 집은 어렸을 때 할머니를 모시고 저희가 이제 남매가 3남매였는데 6가족이 한 방에서 자기도 했습니다. 그 개척했을 때. 그리고 또 이 목사의 아들, 딸은요, 교회 안에서 과소평가되기도 하고 과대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 그 자체로 평가가 되지 않죠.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제가 개척할 때 제일 마음에 걸린 것은 제 어린 시절과 똑같은 어린 시절을 보내야 될 제 자녀들이었습니다. 자, 셋째, 보아스는 나이가 많았습니다. 왜 보아스가 나이 먹도록 결혼하지 않았을까요? 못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겠죠. 못했다면 아마 그에게 결혼에 있어서 결격 사유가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가 이방 여인의 아들이라는, 기생 라합의 아들이라는 그 꼬리표가 그에게 있었을 것이죠. 만약 그가 안 했다면, 결혼을 안 한 것이라면, 결혼을 포기한 것이라면 어쩌면 그가 이 결혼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지껏 혼자 잘 살았는데 굳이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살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자, 보아스 입장에서는 기업을 무르지 않아도 됩니다. 그가 기업을 무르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그를 비난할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 보아스가 어떻게 합니까? 그가 책임지겠다고 합니다. 내가 기업 물을 자가 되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보아스의 성숙함과 보아스의 책임지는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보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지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여러분, 어른과 아이의 기준이 뭘까요? 책임지는 거예요. 나 자신을 책임지는 사람이 어른인 것입니다. 자기를 책임지는 사람이 가장입니다. 자기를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책임지는 사람에게, 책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자리를 맡기십니다. 여러분, 어떤 가정이 복된 가정일까요? 어떤 가정이 복된 가정일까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자리를 책임지고 서로 서로를 책임져 주려고 하는 가정이 좋은 가정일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이겠습니까?
자기의 자리를 책임지는 교우들, 그리고 서로 서로를 책임지려는 교우들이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 복된 교회일 것입니다. 특별히 좋은 교회, 복된 교회는 신앙의 대를 잘 이어가려고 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 복된 교회일 것입니다. 우리 교회로 치면 교회 학교를 우리가 잘 운영해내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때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는 자기를 책임질 수 있어야 돼요. 자기를. 기업 물을 자는요, 기업 물을 책임감만 있어서는 안 되고요, 기업을 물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가정을 내가 책임진다는 것은 책임감이라는 그런 감정만 있어서는 안 되고 책임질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이 남을 책임지겠다고 나서는 것을 우리는 전문 용어로 오지랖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렇죠? 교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 교회가 내적인 책임도 감당하지 못하면서 교회 밖을 책임지겠다고 막 나서는 것 어불성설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책임지는 훈련부터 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뭐 가정생활은 여러분이 각자 감동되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제가 뭐 가정에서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교회에서만 좀 좁혀서 좀 생각해 보십시다. 교회에서 교인으로서 첫 번째 해야 될 책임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인으로서의 첫 번째 책임은 무엇일까요? 자기 자리를 책임지는 거예요. 참여하는 것입니다. 참여할 때 빨리 와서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이제 보통 이게 성차별은 아니에요. 보통은 어머니가 이제 음식을 장만하잖아요. 뭐 아버지가 음식을 장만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음식을 장만하는 분에게 최고의 예의는 뭐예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뭐 이런 인사는 안 해도 됩니다. 뭐 맛있으면 맛있다 하는 것이고 맛없으면 말 안 하는 것이죠. 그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것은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것은 뭐 옵션이고 정말 밥 차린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예의는 빨리 와서 먹는 거예요. 얘야 밥 먹으러 와 하면 얘 하고 빨리 와서 앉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얘야 밥 먹으러 와 하면 그때부터 옷 입고 가방 싸고 세수하고 뭐 늑장 다 부리는 거예요. 그럼 국 다 식고 밥 다 식어서 또 차려야 되는 거예요. 자칫하면 식구가 4명이면 상을 4번 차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합시다. 먹으라고 할 때 먹자.
먹으라고 할 때 먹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교회에 한번 적용해 봅시다. 교회가 이제 예배 때 뭐 잘하든 못하든 어떤 목사나 이런 교회에 책임지는 분들이 예배를 준비하잖아요. 영적인 양식을 준비하잖아요. 그러면 교인으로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책임이 뭐냐 하면 빨리 와서 먹는 거예요. 빨리 와서 먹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책임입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은혜 받았습니다, 목사님. 이건 안 해도 돼요. 예. 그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말을 하면 기분 좋지만 뭐 안 한다고 은혜 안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뭐 은혜 안 받았으면 안 받았다고 얘기해도 되는데 중요한 것은 빨리 와서 먹는 것입니다. 그게 먼저예요. 교인으로서 해야 될 첫 번째 책임입니다. 자, 내년부터는 구역이 돌아가며 점심을 준비한다고 그리고 정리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가? 이런 얘기들을 제가 자주 들었어요. 아유, 목사님, 교회는 밥이 맛있어야 돼요. 왜 그렇게 얘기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것도 타당하다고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밥이 맛있어야 됩니다. 저도 일견 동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맛있는 밥을 위해서 교우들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참여해야죠. 그죠? 참여하는 훈련을 해야 되고 책임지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교회가 딱 들어왔을 때 교회가 깨끗하고 또 아름답게 느껴져야 되잖아요. 그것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잖아요. 자기가 먹은 컵, 자기가 치우는 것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기가 먹은 밥 그릇 같은 거 자기가 치우는 것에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교회는 예를 들면 이렇게 어지럽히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교회의 교인이라면 꼭 등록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한 교회에 살아요. 그죠? 한 예수님의 지체 아닙니까? 그렇다면 내 교회가 아니더라도 내 교회처럼 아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뭐 거창한 거부터 뭐 제자가 되자 이런 얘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내가 쓴 것은 내가 치운다. 내가 성경책 봤으면 내가 치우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빌 백햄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제2의 종교개혁이라는 책을 쓰셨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날 성도들은 왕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소비자 같다. 교회에서 말이죠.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백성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 돼야 되는데 왕 같은 소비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소비자 의식에 병들어 있는 성도들을 다시 영적 생산자로 회복시켜 줄 것인가? 그것이 제2의 종교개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소비자이십니까? 생산자이십니까?
저는 우리 교회 식구들이 소비자로 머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가족들이 생산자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까지나 남이 차려준 밥, 남이 차려준 사역의 자리에 그냥 자기는 숟가락 하나 얹어서 떠먹는 것으로 끝내버리겠습니까? 여러분이 생산자가 되십시오. 여러분 책임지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소비자는 책임지지 않잖아요. 그러나 생산자는 책임집니다. 자기 자리를 책임지고 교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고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기업 물을 자 되어 주셨습니다. 내일은 성탄절이죠. 예수님은 이 땅에 고엘로 오셨습니다. 기업 물을 자로 오셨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책임지러 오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저와 여러분을 책임지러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로 인하여 사탄의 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주님의 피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다시 자유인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책임져 주셨단 말이에요. 죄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낙원을 상실하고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낙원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고엘이 되어 주신 거예요. 우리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방황할 때 예수님이 우리의 목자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책임져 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의 고엘이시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모든 권리를 상실하고 살아갈 때 예수님은 보혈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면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를 책임져 주신 거예요. 예수님 우리의 고엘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서 방황할 때 주님 우리를 친구라 불러주시고 우리를 신부로 맞아주셨습니다. 우리를 책임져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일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의 고엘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내일만 갖지 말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고엘 되심을 찬양하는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엘이 되신 예수님은 우리 역시 교회와 가정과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기업 물을 자 되기를 원하십니다. 무엇입니까? 나 자신을 책임지고 또 내 가정을 책임지고 내 이웃과 교회를 책임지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책임지는 자가 리더입니다. 책임져야 사랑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